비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또 여기 혼자 있는 이유는 일단 빅민 형이랑 자꾸 해외 서버를 찍으려 할 때마다 어 이게 해외 서버가 그 시간대는 안 되더라고요. 저녁 시간쯤에는 사람이 어 많아서 그런지 제 인터넷이 좀 느리더라고요. 제가 뭐 어 그 뭐라 해야지? 그 동네 인터넷을 쓰고 있어가지고 어 느린 것 같아요. 어쨌든 그것 때문에 지금 혼자 찍게 되는 건데 일단 오늘도 실험을 할 겁니다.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자, 일단은 부드럽게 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새로 나온 게임이 있죠. 머더 미스터리. 자, 이거는 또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murder 아시죠? murder. 어, 살인마를 어, 피해서 어, 살아, 생존자들이 살아남으면 되는 그런 게임 아시죠? 그런 겁니다. 네, murder고요. 자, murder 어딨지? 여기 있군요. 인기가 많네. murder가 육천사백십오 명이나 플레이하고 있어? 자, murder lead. 오케이, 업데이트가 됐네요. 영 점 이 버전으로. 자, 영어는 뭐 제가 읽어봤자 읽을 수가 없으니 네, 어쩔 수 없네요. 자, 그리고 저기 뭐 이십사 퍼센트 찬스로 murder가 될 수 있고 이십오 퍼센트 찬스로 제가 시민이 될 수 있는 그런 거네요. 뭐 대부분 시민은 걸려요. 네. 자, 일단 저 혼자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murder라면 어, 통화를 많이 하면서 사람들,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끼리 하면 재밌지만 일단 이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전혀 누가 누군지 모르는 상황에서 갑자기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일단 clue란 걸 모아서 예, 여기서는 활인가? 활을 쏴서 그 murder를 쏴서 없애면 됩니다. 자, 일단 최대한 다가오는 사람 조심하고. 여기 뭐죠? 여기 왠지 떨어지면 죽을 것 같으니까 떨어지지 말죠. 슥. 좋아. 일단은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살인마가 없어. 어? 좋아. 뭔가 나 찬스가 어, 어, 응? 자, 여러분들 저런 식으로 그냥 갑자기 그냥 어, 죽을 수 있어. 근데 이거 그리고 이게 공, 좀 약간 공평한 게 시민으로 뭐 막 죽는 게 어이없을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그만큼 murder 찬스도 올라간다. 네, 이거 많이 할수록 그 살인자가 되기 쉽고 대신 뭐 그 시민이 될 확률도 높죠. 자, 저는 어 innocent, 자, 시민입니다. 자, 일단 다섯 개를 모아서 그 아까 그 돈 같은 거 있죠. 그거는 뭐 이상한데 폴, 포, 포탈, 포탈 쓰는 데 쓰는 거고 아마 clue 같은 걸 모으는 게 있을 거예요. 아, 이거 모으는 건가? 좋아, 일단 이거 다섯 개, 아 맞아, 이거 다섯 개 맞을 거야. 이거 모아서 바꿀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자, 일단 멀리서 사람들이 어 누가 쫓아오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살인마들은 대부분 안 도망가고 네, 다가오거든요. 네, 다가오는 사람들을 주의해서 이 골드를 먹고 내가 살인마를 멋있게 딱 잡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야, 야, 쫓아오지 마. 야, 잠깐만, 잠깐만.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어, 잠깐만. 오, 깜짝아. 아, 쫓아오길래. 일단 다 쫓아오는 사람들을 의심해야 돼. 오케이. 저 골드 있다. 아, 제 사람이 먹겠네. 아, 이게 골드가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잠깐 일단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 다가온 사람들 피해서 갑시다. 자, 일단 점프맵을 잘하면 좋죠. 왜냐면 살인마가 이, 여기를 점프 못해서 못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슥, 슥. 오케이, 회오리를 해야구만. 오케이. 어, 어, NO!
일단 여기가 살인마한테 도망치기 좋은 장소인 것 같은데 한 대 맞으면 죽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해야 돼요. 네. 슥. 좋아. 뒤에 쫓아오는 사람 없지? 쫓, 쫓아오면 좀. 야, 야, 쟤 내보고, 나보고, 나보고 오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저기 살인마다! 살인마 발견! 자, 살인마 이쪽으로 갔어요. 자, 봤어요, 살인마. 살인마를 봤단 말이요. 일단 도망갑시다. 여러분들, 살인마가 지금, 어, 어떤 스킨, 여성 스킨이었습니다. 뭐, 뭐, 머리에 꽃 달고 있는 사람? 나와요! 아, 진짜 나오라니까. 어, 돈이다! 내 거야, 이거. 하쓱! 오케이. 좋아, 먹었다. 이거를 몇 개 모으면 이제 생기겠구만. 자, 뭐, 머더가 이제 플라워 걸이라고 지금 밝혀졌죠? 아이디를 말했네요. 자, 저런 식으로 이게 우리가 대화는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채팅으로 할 수 있겠죠. 슥! 좋아. 하지만 여기 사람들이 많으니 여기 조심해야겠네요. 여기 사람들 많이 올 것 같아. 살인마 올 것 같아. 아, 내 거야 이거. 헛! 오케이, 좋아. 하나만 더 모으면 돼. 하나만 더 모으면 뭔가 생길 것 같아요. 보통 다섯 개 모으면 어, 얻잖아요. 슥. 전 아까 살인마를 봤습니다. 머리에 꽃 달고 있는 사람이었어. 여기 안 오네? 살인마가? 뭐 이러면 저희야 좋죠. 여기는 못 가는 곳이고. 자, 일단 살인마, 어, 뭐야, 이겼어! 어, hero save 어 퀘트레인. 오, 어, good. 어, good. 어우, 잘하셨네. 어이, 좀 살인마 좀 잡아보셨네, 저분. 자, 이제 저는 murder 찬스가 점점 늘어나고 있네요. 삼십이 퍼센트. 어, 다른 맵이다. 자, 일단은 뭐 바로 여기서 도망, 여기는 그 대기방이 아니라 그냥 도망가는 건가? You are murder. 아하. Attack 십오 second. You get knife. You can throw it by clicking. Kill. 어, 어, yes. 오케이. 어쨌든 킬을 하면 된다. 십오 초. 어, 뭐야 이거. 돈. 돈 내놔. 일단 돈 사람들이 못 먹게 해. 어, 뭐야 이거. 피아노 치는 할아버지? 아이고. 이거 그, 그 아저씨 닮았다. 호빵맨 그 박사님. 쓱. 주변에 아무도 없지. <laughs> 아무도 없었어. 이야, 주도 면밀하게 한 명을 잡았다. 자, 일단은 돈을 먹기 위해서, 예, 돌아다니는 척을 하면서 사람들 한 명, 한 명 있는 사람들이 꼭 있을 거야. 오, 돈이다. 돈 먹고. 자, 일단은 자, 뭐야, secret passage open. 자, 일단 근데 이게 아마 보니까 히어로도 있는 거 보니까 영웅도 있는 것 같아요. 살인마가 있는 동시에 시민들 중에 영웅, 그러니까 총 들고 있는 사람들이죠. 여기 뭐 없나? 쓱 있다. 여러분들 여유로운 척 해야 돼요. 마스터 치프? 잠깐만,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어.
오케이, 두 명 없애고. 야, 죽어. 어디 조용히 있어, 조용히 있어, 조용히 있어. <laughs> 세 명 잡았다. 예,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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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다 죽일 거야, 다 죽일 거야, 다 죽일 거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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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안녕? 어, 슥, 아! 아이, 젠장, 육 킬. 이런 식으로 재미 좀 보고 있었는데 여덟 명밖에 없었는데, 에이, 젠장. 에이, 시민들이 우승해버렸네. 자, 이로써 저는 이제 다시 murder의 찬스가, 예, 낮아졌습니다. 아이. 제가 한번 여러분들 이제 어, 좀 킬을 좀 즐겨봤으니까 나 총 좀, 나도 총 좀 모아서 죽든가 해가지고 살인마를 잡아야겠어. 이게 아마 시민을 잡으면 페널티가 생기겠지? 유알, 어, 또, 나 또 시민, 이 맵이네. 이 맵 자주 걸리네. 어, 돈, 쓱. 좋아. 돈을 많이 먹어야 돼요. 돈, 돈, 돈! 쓱. 오케이. 좋아. 자, 일단 돈을, 어, 저기다. 야야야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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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잠깐만, 여기 죽는 소리가 났는데요? 야, 여기 죽는 소리 났다니까? 나 방금 봤어. 나 들었어. 아이, 뭐야, 제가 먹었어. 나 방금 들었어. 헛! 내 거야. 오케이, 픽업. 야, 하, 하나만 주지. 뭔가 이 돈, 돈은 어디다 쓰는 걸까요? 자, 일단 돈, 아까 여기 앞에 뭐 게이트 같은 거 있었거든? 자, 일단 사람들 피해. 쓱. 음, 보자. 여기 이골드로 텔레포트? 쓱 한번 써볼까요? 오! 와우! 우후! 오, 이런 거군요. 어허, 음. 어, 이런 거구나. 어허. 아, 저런, 저, murder, 그니까, murder는 돈 모아도 아마 못 쓰지 않을까, 저거? 어, 못 쓰니까, 아, 깜짝아. 아, 못 쓰니까? 저희한테 저런 게 있는 거죠. 아, 그, 여기 서 있으니까 그, 이름이 안, 야, 너 봤지? 친구야! 내가 앞에서 죽었는데! 야, 쟤 뭐야? 같이 겹쳐 있었던 거야? 아니면 저 가짠가? 뭐지? 아니, 아니, 여러분들, 저 친구 저, 어? 야! 왜 나만 쓱 죽이고 가냐? <laughs> 나무 친구 저거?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총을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총. 나 총 좀 주세요, 총. 아까 활이던데, 활? 어. 뭐야, you are murder. 아, 나 또 murder야? 아, 또 좀 있으면 이제 또 시간 십사 초 지나, 아, 저 시간 지나고 총, 그 칼 생기니까 일단 최대한 돈 먹는 척 하면서 진짜 안전하게 플레이해야겠다. 아, 이거 칼에 던질 수도 있네요. 아!
뭐야? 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얘가 얘가 눌렀어 그냥. 어, 그냥 눌렀어. 아니 저런 저거 어? 만약에 시민이었으면 어쩌려고. 저거 시민이었으면 완전 어? 트롤이 아닙니까? 아니 나 시민 아니 나 뭐도 됐는데 이거 뭐. 그래, 착하게 살아야죠 여러분들. 어, 뭐든 무슨 살인자는 무슨 살인마니까. 그래, 착하게 살아야지. 그럼 돈도 모으면서 쓱 내 거야 이거. 아니 저 저 나 아 나오세요. 왜 내 거 다 가지고. 나 이거 왜 못 먹었니? 아니 이런 부득이한 경우가 다 있나. 쓱. 아이고 참. 아이 murder 씨 murder 해야 하는데. 아이 murder 방금 아니 그거 그 사람이 그냥 어? 아무나 죽여야지 하고 찡 누른 것 같은데 나가 죽었어. 이게 처음에 모르거든요 절대. 칼도 꺼낸 적도 없는데. 에헤이, 한 명의 troller 때문에 뭔가 영웅이 됐네 그 사람이. troller이자 영웅. 사람이었으면 트롤이었겠죠. 자, 일단 돈을 먹고, 이 돈을 먹는 걸로 안 되나 본데? 어, pick up the gold. 이거는 그냥 아까 거기 중앙에 여기 텔레포트 쓰는 용도인 것 같고, 하지만 돈을 그래도 많이 모아놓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이거 오, 일 번은 못 옮기네. 슥 이동합시다. 후후! 일단 한 번은 더 살 수 있어. 아까 내가 여기서 나무 같은 사람한테 갑자기 죽었었지. 아까 여기 사람들 숨어 있었는데 어디였지? 여기였나? 여기 안에 이쪽 안쪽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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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였지? 여기였나? 여기 그냥 이러고 있더라고. 이러고 서 있으니까 뭐 그냥 지나가는데 살인마가? 그걸 왜 모르는지 모르겠다만 그냥 지나갔어요. 자, 지금 죽는 소리가 났죠? 이게 이름표가 안 뜨구나. 어허. 하긴 이름표 뜨면 살인자가 쫓아오니까. 그러니까 누군지도 모르네 지금. 뭐야? Find the bow. 아, 저 사람 찾았어. 아, 야, 살인마다 살인마다 쟤. 오케이! 어, 저 살인마가 왜 대놓고 있었지? 야, 이거 딱 칼 먹는 사람 딱 먹으면 죽이려고. 와, 잘했네. 아, 나 한번 활 플레이 해보면 안 됩니까? 여러분들 딱 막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막판으로 저 한번 활이라도 좀 들어보자. 어, 아니면은 뭐라도 좀 해보자. 나 살인마에서도 뭐 아무것도 못하고, 어? 그냥, 어? 죽기만 하고. <laughs> You are detective. 어, after, 음, 나는 활을 얻는구만. 좋아. 일단은 활을 드러낼 필요는 없죠. 살인마가 누군지 딱 보였을 때 딱 드러내면 될 듯요. 자, 일단 저는 활을 들었습니다. 자, 일단 murder가 만약에 제가 활을 꺼낸다면 저를 먼저 노리겠죠.
야, 야, 쟤다, 쟤! 쟤! 이, 여기 있어, 여기, 얘, 얘, 얘! 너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내가 죽었어! 안 돼! 야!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빨리 잡아! 그렇지! 뒤로 쏴! 뒤! 쏴, 활! 야, 너 두고가 어디 가냐? 아, 진짜 정말. 그렇지! 아, detective 나였는데, 아, 히어로가 됐네, 제가. 그러니까, detective가, 그러니까, 방어하는 사람이 죽으면, 이게 그, 다시 집은 사람이 영웅이 되는구나. 자, 여러분들 뭐, 아, 나갈래요, 저. 아이, 더, 더 이상 여기 있기 싫어요. 쓱! 자, 일단 여러분들, 어, 이렇게 해본 해외 서버, 저, 잠깐 그, 어, 테스트 해왔고요. 이게 역시 새벽에 하면 좀 잘 되네요. 네, 새벽에 하면 좀 잘 되네. 아, 이게 빅민이랑 가, 자꾸 할라 했는데 자꾸 렉 먹고 그래가지고, 어, 안 됐다고 생각했는데, 뭐 오늘, 그러니까 murder도 나, 나온 겸 해서 한번 해본 murder. 일단 제가 살인마로 육 킬까지 했는데, 음, 뭔가 활제비한테 바로 그냥 죽었고, 그리고 두 번째 살인마한테 했을 땐, 아니 그냥 떨어졌어. 그냥 그, 그니까 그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누른 것 같은데 함정을 그냥 제가 죽었네요. 네, 만약에 제가 시민이었으면 완전 억울한 상황이었겠죠. 네, 그 사람 완전 트롤로 되고 페널티 좀 받아야지 않나 싶네요. 뭐 일단 뭐 제가 살인마 했으니까 그때. 자, 아무튼 뭐 활쟁이도 해봤는데 별다른 활약 없이 끝났네요. 자, 나중에는 한번 여러분들, 어, 빅민형과 함께, 어, 살인마, 어, 머더 한번, 어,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때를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끝!